그래서 저희가 결론적으로 내린 유강남 선수의 예상 금액은 최소 4년, 최대 4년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클래식입니다. 저희가 이제 준비한 시리즈물 컨텐츠로 예비 FA 선수들이 과연 얼마를 받아야 될까 하는 예비 FA 선수들의 프리뷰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이제 처음에 나갔던 양의지 선수의 컨텐츠, 채은성 선수의 컨텐츠, 이 컨텐츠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래서 세 번째로 준비한 FA 선수 얼마를 받아야 할까? 이번 시리즈는 LG의 안방마님, 포수 최대어로 꼽히고 있는 유강남 선수 편입니다. 자, 이번 스토브 리그에서는 유독 FA 포수들이 많이 풀립니다. 이전부터 유양박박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FA 포수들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뜨거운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최대어로 분류될 수 있는 선수 중에 하나가 바로 유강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다른 매물 대비 유강남 선수의 장점을 나이와 내구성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일단 유강남 선수는 나이가 다른 FA 선수들에 비해 제일 어립니다. 양의지 선수가 87년생, 박세혁 선수가 빠른 90년생, 박동원 선수가 90년생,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92년생으로 양의지하고 비교했을 때 최대 5살 차이가 날 정도로 유강남 선수의 나이가 장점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유강남 선수와 FA 계약을 맺는 팀은 예상되는 계약 기간인 4년 동안 그의 전성기 시즌을 온전히 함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강남 선수는 굉장한 내구성을 보이고 있죠. 2020년부터 올 시즌까지 포수 수비 이닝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0 시즌에는 무려 1009.2이닝의 수비를 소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나이가 어리고 수비 이닝만 많이 가져가는 게 아니라 유강남 선수는 눈에 띄는 장점이 있죠. 타격에서 바로 장타력입니다. 잠실에서 꾸준하게 두 자릿수 홈런을 치고 있는데 실제로 유강남 선수는 지난 시즌까지 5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올 시즌까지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다면 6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 FA 포수 매물이 되는데, 장타력과 금강불개, 바로 이 부분이 유강남 선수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강남 선수의 원소속팀인 LG는 FA 시장에서 돈을 절대 아끼지 않는 팀입니다. 그냥 단순히 유강남이 LG라서 좋은 오퍼를 제시한다는 게 아니라 LG에서 유강남의 대체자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좋은 오퍼를 제시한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유강남의 백업 선수는 허도환 선수죠.
이제 내년 시즌 40살을 바라볼 정도로 사실상 선수보다 플레잉 코치에 가까운 그런 베테랑 백업 포수인데, 만약에 유강남 선수가 없게 되면 1군에서 당장 공을 받을 선수가 허도환 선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LG는 사활을 걸고 유강남 선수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까지 그를 남기려고 할 겁니다. 그렇다면 최대어로 분류되는 유강남 선수가 얼마를 받을지 저희가 한번 금액을 예상을 해볼까요? 일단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SSG 랜더스 팬분들에게 일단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트라우마를 제가 좀 불러일으킬 것 같아서 유강남 선수하고 비교를 할 수 있는 FA 계약은 4년 전 계약을 했던 이재원 선수의 FA 계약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의외로 두 선수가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 일단 FA 계약 당시의 나이가 똑같습니다. 올 시즌 유강남 선수가 세는 나이로 31살, 그리고 4년 전에 이재원 선수가 그 당시에 88년생이었기 때문에 2018 시즌 기준으로 31살, 두 선수가 나이가 FA 계약을 앞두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평균 이상의 장타력을 갖춘 공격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 팀 내에서 대체자가 많지 않은 대체 불가의 부동의 주전이었다는 점, 그리고 이재원 선수는 인천 출신이고 유강남 선수는 서울 출신이죠. 지역 연고지 출신의 선수로서 팀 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프랜차이즈 스타라는 점까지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강남 선수는 기본적으로 이재원 선수가 계약을 맺었던 4년 69억이 계약 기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죠. 이재원 선수의 계약에 비해서 유강남 선수는 더 많은 돈을 받을 여지가 충분합니다. 이재원 선수는 FA 시장 당시에 드래프트 동기생이었던 양의지 선수도 같이 FA로 풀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재원보다는 레벨이 높은 양의지이기 때문에 포수를 원하는 팀은 모두 양의지에게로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심이 부족했던 이재원 선수는 원 소속팀인 SK 와이번스하고만 단독으로 협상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계약이 진행됐기 때문에 경쟁이 붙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유강남의 경우는 다르죠. 일단 FA 시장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포수 매물이기 때문에 LG 이외에도 포수가 급한 팀이 거액의 오퍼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각되는 시장가보다 경쟁이 붙어서 조금 더 많은 돈을 유강남 선수가 받을 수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결론적으로 내린 유강남 선수의 예상 금액은 최소 4년 70억에서 최대 4년 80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번 시장의 FA 포수들은 지난 FA 시장의 외야수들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훌륭한 포수 매물이 많기 때문에 돌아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FA 선수들의 연쇄 이동도 가능하다, 이렇게 예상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나성범 선수가 아무도 예상을 못했던 NC에서 남지 않고 기아로 이적하는 선택을 했죠. 그 이후에 NC는 나성범 선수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시장에 나와 있던 매물인 박건우 선수와 손아섭 선수를 동시에 영입했습니다. 그 덕에 박건우와 손아섭은 원소속팀에 남지 않고 좋은 대우를 받고 NC로 이적할 수 있었는데요. 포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유강남이 어디로 이동을 혹시나 함에 따라 LG가 또 다른 포수에게 손을 내밀 수도 있기 때문에 FA 포수 시장이 돌아가는 상황에 따라 많은 이적이 발생하는 연쇄 이동도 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예상을 하는데요. 보는 입장에서는 그냥 잠잠하게 원소속팀에 다들 남는 것보다 많은 이적이 발생하고 연쇄 이동이 일어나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겨울에 야구를 즐기는 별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유강남 얼마를 받아야 될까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재미난 이야기, 그리고 예비 FA 선수 얼마를 받아야 할까 시리즈는 유강남이 마지막이 아니라 계속해서 시간이 가는 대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